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들이 계속 시련을 당합니다. 전에는 왕이 만든 금신상을 섬기라고 하더니 지금은 또 왕을 신처럼 모시라고 금령을 세워서 요구를 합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것은 우상숭배가 되고 거부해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은 뻔히 보이는 이런 함정 속으로 오늘 당당히 걸어 들어갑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런 모습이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할 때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을 거쳐서 메데바사에 이르러서도 가장 고위직인 총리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 중에서도 또 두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모든 관료들 위에 세워져서 전국을 다스리는 엄청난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자 자연스럽게 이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다니엘을 깎아내리려고 그 흠을 찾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록을 보면 어떤 흠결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니엘, 변방의 포로 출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존귀한 자로 높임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다니엘의 위기는 오늘 본문 말씀에 그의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 위기가 닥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같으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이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오늘날도 마찬가지고 다니엘 때도 마찬가지고 오해를 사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좁은 길을 간다. 좁은 길을 간다. 그러나 그 길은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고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다니엘의 정적들은 교묘하게 함정을 팠습니다. 다니엘이 걸려들 수밖에 없는 법을 만든 거예요. 아마 그들은 왕이 이 법령을, 자기들이 만든 법령에 도장을 딱 왕의 도장을 찍는 순간 됐다. 이제 끝을 낼 수 있다. 의기양양했을 겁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그들은 자신했을 겁니다. 왜? 다니엘은 분명히 이 법을 어길 것이기 때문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은 눈앞에 뻔히 보이는 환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그 함정 안으로 들어갑니다. 뻔히 알면서도. 안타까운 모습이지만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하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냐? 다니엘에게는 그 악한 사람들도 신뢰하는 신실함이 있었던 거예요. 다니엘을 그렇게 싫어하고 다니엘을 무너뜨리고 싶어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법령을 만든 이유는 뭐냐? 다니엘은 분명히 이 법을 어길 거다. 왜? 하나님을 철저히 따르니까. 다니엘의 신실함은 그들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거 아니면 다니엘을 무너뜨릴 방법이 없으니까.
알면서도 그 함정으로 들어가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돼야 된다. 그들이 기대했던 대로 다니엘은 그냥 대놓고 법령을 위반을 합니다. 숨기지도 않아요. 자기의 위층, 집 위층으로 올라가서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새로운 법령도 알았습니다. 왕의 도장이 찍힌 것도 알았습니다. 감시하는 눈들이 있는 것도 알았습니다. 다 알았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께 창문을 열고 변함없이 하루에 세 번씩 감사의 기도를 드려요. 이전에 다니엘의 세 친구가 죽음을 각오하고 평야에 세워진 바벨론 왕의 그 금신상에 절하는 것을 거부한 것처럼 다니엘 역시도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법령은 왕만 숭배하려는 것이었지만 다니엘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우상에 절할 수 없다라는 확고한 신앙이 있었던 거예요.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뻔히 압니다. 사자굴에 잡혀 들어가는 거 압니다. 하지만 다니엘에게는 이 사자굴에 잡혀 들어가서 죽는 이 죽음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에 일말의 고려 대상도 되지가 못하는 겁니다. 죽음이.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거예요. 이 상황을 지켜본 다리오 왕은 뒤늦게 자신의 실수를 알아차렸어요. 아, 이 악한 신하들이 다니엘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했구나라는 것을 알고 자기도 실수했다는 것, 속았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 신실하고 충성된 다니엘을 구하려고 하루 온종일을 보냈습니다. 십사 절 말씀처럼. 이 모습을 볼 때 다리오 왕은 그래도 상식적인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허영심에 평야에 어마어마한 금신상을 세우고 이 다니엘의 세 친구 그 관리를 풀무불에 절 안 한다고 던진 느부갓네살 왕하고는 다르게 다리오 왕은 자기 실수를 깨닫고 어떻게 하든 그것을 만회하고 돌이켜보려고 노력을 했던 거예요. 하지만 왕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악한 세력은요, 우는 사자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달려듭니다. 달려듭니다. 삼키려고. 그런데 세상의 힘은 그것을 보면서도 잘못된 상황을 바꿀 힘이 없어요. 그냥 휩쓸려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무언가에 우리가 의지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 것에서는 의지할 것이 없다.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이 세상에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이어가는 연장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이 땅에 보여야 돼요. 다니엘처럼. 지금 당장 죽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하지 않을 때 비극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오히려 그리스도 안에서 일한다는 것은요, 정의롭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는 일이 되려면 그 일의 맥락을 잘 살펴야 됩니다. 과거에 우리나라 군사정권 아래서 정말 무고한 시민들을 잡아다가 고문하고 살해하고 자신의 일에 그러면서도 정말 충실했다고 하는 이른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어요. 안타까운, 안타깝게도. 가난한 나라 자원을 약탈하다시피 하면서 환경을 파괴하고 경제를 무너뜨리는 다국적인 악성 기업에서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충성스럽게 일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있습니다. 또 살인적인 노동시간으로 직원들을 막 쥐어짜서 착취하면서도 그것이 자신의 소명이라고 믿는 그리스도인 기업가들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부패한 일이 일어나는 것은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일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독일 나치에 충성했던 사람들이 전후에 전범으로 심판을 받을 때 그들이 한결같이 주장한 바가 뭔지 압니까? 나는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그리스도인은요, 일뿐 아니라 그 일이 가진 의미, 목적, 맥락을 잘 살피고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일인가 아니면 불의를 조장하는 일인가 진지하게 질문하고 살피고 해야 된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오 절 말씀이에요. 다니엘의 대적들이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다니엘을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겠다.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는가 안 어겼는가 그거 말고는 다니엘에게 흠결이 없다라는 거예요. 도무지 찾아봐도. 다니엘같이 흠없는 삶이 바로 오늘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돼요. 참으로 영광스러운 평가다. 다니엘은요, 총리로서 섬기는 그 메대 바사를 위해서 충성을 다했고 왕에게 손실이 없도록 노력을 했어요. 총리의 자리에서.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 금령에도 다니엘이 매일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은 것은 바로 그 하나님에 대한 섬김, 신실함이에요. 이거는 다니엘에게 있어서 타협할 수 없는 신앙의 마지노선인 거예요. 이 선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선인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그랬을 겁니다. 아니, 법령을 계속하는 것도 아니고 조서를 보니까 삼십 일만 참으면 되는데, 삼십 일만. 삼십 일만 그냥 넘고 뭐 삼십 일 지나서 다시 창문 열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해도 되잖아. 이랬을 건지도 몰라요. 아쉬워서 충고했을 거예요, 다니엘을 아꼈던 사람들은. 하지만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양보하고 물러서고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 결국 신앙 자체를 마지막에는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일이 생긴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교회들, 우리 교회를 포함해서 예배에서 물러섰던 교회들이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돌아오기가 힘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엄청난 회개의 제목이고 기도의 제목이에요. 다니엘은 기도하는 거 자랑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드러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끄럽게 여기지도 않았고 물러서지도 않았습니다. 포기할 수 없는 신앙의 이 마지노선을 철저하게 지켰어요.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고. 다니엘의 이런 행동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게 아니었습니다. 흠을 찾는 대적들에게 그냥 꼬투리만 잡힌 거예요. 이렇듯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공격, 세상의 모함 받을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각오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 외에는 흠잡을 것이 없도록 살아야 된다. 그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진짜 아름다운 목표가 되어야 된다. 이런 다니엘의 모습을 단, 알고 있기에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보호하려고 백방으로 노력을 했지만, 반대로 정적들은 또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가진 수를 다 씁니다. 서로 양쪽에서 복잡한 거예요. 정신이 없는 거예요. 살리려고 죽이려고. 그런데 정작 당사자인 다니엘의 모습을 보십시오. 누구보다 평안합니다. 걱정도 안 하고 그냥 하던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누구보다 평안해요. 당사자는 자기인데. 시련과 환난이 닥친 상황에서 이렇게 다니엘이 평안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때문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내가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분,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의 대적들, 또 여러 시련과 환난이 우리의 신앙을 흔들려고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닥쳐올지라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의 요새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기억하고 의지하고 그렇게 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다니엘처럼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